안녕하세요. 김익현 변호사라 합니다. 오늘은 항소, 상고, 항고, 재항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. 먼저 법원의 심급 구조를 설명드립니다. 어, 가위바위보를 해도 세 번을 꼭 하자는 분이 있죠. 어, 삼세판이라고 하는데 이와 조금 비슷하게 재판도 세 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삼세판과는 조금 다르겠죠. 삼세판은 세 번에서 두 번 이긴 사람이 승자인데 법원의 판결은 그렇지 않고요. 마지막에 이긴 사람이 최종적으로 이긴 게 됩니다. 음, 하여간 법원도 세 번 재판을 받을 수 있다. 요렇게 이제 아, 아시면 되겠고요. 어, 둘째, 법원의 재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. 법원의 재판은 판결, 결정, 명령으로 나누어집니다. 판결은 가장 중요한 재판이 되겠죠. 민사재판, 돈을 달라, 집을 달라는 등 재산에 대한 것. 형사재판은 징역에 처한다, 벌금에 처한다, 뭐 사형에 처한다 는 등 형벌에 대한 것입니다. 이렇게 제일 중요한 민형사재판의 결론은 판결에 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앞에 설명드렸듯이 일 심 판결을 받으면 거기에 대해서 불복을 할 수 있는데요. 일 심 판결에 불복을 해서 이 심 판결로 가는 것, 이것을 항소라고 하고요. 이 심 판결에 불복해서 대법원 판결을 받으려 하는 것, 이것을 상고라고 합니다. 이 항소와 상고를 합해서 상소라고 합니다. 그리고 결정과 명령, 즉 아까 설명드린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재판에 대한 불복이 항고와 재항고입니다. 즉 일 심의 결정 명령에 대해 불복해서 이 심에서 판단을 구하는 것이 항고, 이 심의 결정 명령에 대해서 불복해 대법원에서 판단을 구하는 것이 재항고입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